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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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들 안녕하십니까? 저번엔 급식왕 교실을 갔었죠? 이번엔 급식걸즈 교실을 가서 놀아보겠습니다. 이곳은 얼마나 정신없는 곳일까요?
난 시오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어? 챔피언 선수.
넌 또라이 레슬러 별빛나루 아니니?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지금 방송 중이거든요. 여기 한 말씀 해주시죠.
그래, 여러분 제 이쁜 얼굴 봐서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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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형님들 나가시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아, 자, 이, 자. <laughs> 어, 형님들 다시 들어오신다. 아싸!
저 또라이가 진짜 너 시오한테 이럴 거야.
이제 오대 오빠랑 끝이야. 정말 화나는 거 반, 슬픈 거 반, 반이 반이 반반이야.
아, 반희 언니, 언니가 이해해요. 예니 언니가 오대 오빠 독 빼주려고 그런 거잖아요.
뽀뽀했대요.
오대 오빠가 죽는 거보다 낫죠. 그리고 봉주 오빠 옷 입고 있어가지고 봉주 오빠에 걸려가지고 그런 거.
뽀뽀했대요. 뽀뽀했대요. 뽀뽀했대요.
아, 오대 한 번만 더 뽀뽀 소리 해봐 진짜. 소장이 뭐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잖아.
속으로 했잖아요. 어떻게 알았지?
아, 몰라. 아무튼 나 건들지 마. 건들면 나 머리끈 풀 거야.
어, 어, 피더블유에스 영상에서 봤던 별빛나루 선수?
대단하냐! 형님들, 여기는 라이, 두루미, 그리고 바니가 있습니다.
내가 건들지 말랬지! 예! 예! 내가 건들지 말라고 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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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
아, 어떡하면 좋아! 내가 빨리 도와줘야겠어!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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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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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희 언니를 도와주면 어떡해요? 별빛나루 선수를 도와줘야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야! 야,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아, 이렇게 이쁜 여학생이 무시무시한 입을 숨기고 있었을 줄이야. 역시 예상대로 정신 나간 곳이야. <laughs>
별빛나루 선수 죄송해요. 핸드폰도 망가지고.
괜찮아, 방송을 못하게 된 건 슬프지만 tension up을 하면 되거든.
Tension up?
Tension up! 예!
어떻게 하는 거야?
예!
얘들아, 우리도 한번 따라해보자!
Tension up! 예!
예!
아무 말한 것도 야생가 이 나도 tension up. 오, tension up. 오.
가자. 그래.
오.
뭐지?
근데 저희 이름은 어떻게 하셨어요?
이번에 나온 급식걸즈 삼 번을 봤지?
오, 멋쟁이!
멋쟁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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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반에 레슬러 때문에 진계선 선수야?
어, 도끼쌤 안녕하세요. <laughs>
별빛나루 선수구나? <laughs> 놀다 가세요.
오키도키 도키 만나뵈서 반가웠어요.
헐, 진계성 선수랑 타지리 선수 아니라고 온도 차이 뭐임?
아! 별빛나루 오빠는 레슬링계에서 도라이시라면서요?
야! 난 도라이가 아니라 또라이거든.
아, 아 또라이. 그게 그거 아니야.
하지만 우리 급식걸즈 라이가 더 도라이일걸요?
뭐?
우리 라이는 유행어 자체가
띡! 라일라이 도라이야 라일라 라일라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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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한대요.
나는 싹스 건달 싹스 먹기 비판 넘버원이야. 야! 누가 이렇게 시끄럽겠어?
건달상수다. 저 무서운 건달상수한테는 어떤 도라이 짓을 할까?
음, 가면 이쁘네.
야! 살고 싶으면 조용히 해, 알았어? 나는 싹스 건달 싹스 먹기 비판 넘버원이야.
나는 아미걸.
아, 둘 다 약한 사람한테는 도라이인 거 반, 무서운 사람한테는 정상인인 거 반, 반이 반이 반반이네. 뭐야 이게? 와! 대결 앞서 이쁜 내가 반반송으로 분위기 좀 띄워볼게요.
예. 안 봤어? 기대되는데.
일단 당신 누구십니까와 올챙이송을 반반 섞어서 불러볼게. 어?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개구리 됐네.
아이, 개구리가 돼버렸네. 자, 그럼 두 번째 도라이 대결 시작하세요.
<laughs> 그럼 나는 뽀뽀뽀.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뽀. 이 노래요?
맞아. 자, 내가 뽀뽀뽀 보여줄게.
야, 너희들 여기서 뭐하냐?
동키쌤 출근할 때 드라키.
그릇 찾으러 왔습니다.
하마가 출근할 때 슈퍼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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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아니야. 야, 별빛나루 너 여기 있었구나.
챔피언이 반갑다고 미들킥.
어, 내가 이런 거에 당할 것 같아?
헤어질 때 또 만나요 엔질그리.
와! 띠용띠용 동이랑 레슬링을 합치다니! 완전 멋있는 거 반, 도라인 거 반, 바니바니 반반이야. 우와.
아, 아이고 아파.
아, 아, 저기 아픈 거 이거 발라요 이거.
아, 이게 뭐야?
어, 이거 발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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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 부위 싹싹 발라 싹싹.
잠깐만. 근데 이거 냄새가 왜 이렇게 구리지?
아니 근데 이거 바르니까 좀 낫는 것 같기도 해요. 도기쌤 이거 뭐예요?
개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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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냄새! 아! 아, 냄새! 아!
아니, 아니 개똥을 왜 우리한테 줘요?
야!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이거 몰라?
아, 그럼 동기쌤 제가 발라드릴게요.
미쳤어! 이거 바르면 똥똥 올라서 죽어! 에이 더러워서.
아니 그걸 우리한테 왜 바른 거야 이거를?
야 하마, 도라이 대결인지 뭔지 해서 우리 이용해먹은 별빛 나루를 혼내주자.
싫어요.
이 자식이 진짜.
왜 때려요?
누나가 하자면 하는 거지.
자, 마지막 대결은 도라이 개그 대결!
아, 근데 갑자기 도끼쌤이 왜 진행해보세요? 그거 원래 제가 하던 건데.
내 맘!
좋았어! 그럼 도라이 개그 대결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아, 올 때가 됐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예, 가스 좀 나왔습니다.
아, 네.
어우, 어, 가스 독함.
가스 점검이 엉덩이 가스 점검이었어.
엄마, 잤어요.
어, 언니 빨래 돌려라.
네. 이.
빨래를 진짜로 돌리고 있어. 저를 뽑아주십시오. 믿고 뽑아주십시오. 제발 뽑아주십시오. 제발 뽑아주세요. 제발요, 뽑아주세요.
아, 이번엔 진짜 라이언이를 뽑고 있어.
도라이야.
뽑아주십시오.
야, 좀 놀았냐? 놀았냐고!
그래, 놀았다.
맞아, 챔피언스 엄청 노래. 아, 둘 다 도라이같이 잘해서 승자를 정할 수가 없겠는데요.
어, 정말 만만치 않은 상대구만.
도라이 대 또라이 최종 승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나나나나 얘들아!
자, 최종 승자는 육십 초 뒤에 공개됩니다.
아, 꼭 중요할 때 이러더라. 아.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피로는 간 때문이야, 피로는 간 때문이야. 필요할 땐 급식걸즈 삼 권.
와, 사야겠다 이거.
아이, 혼자 진행도 보고 광고도 찍고 다 하시네.
심지어 광고의 내용과 상품이 전혀 맞지 않아.
자, 그럼 최종 승자는 라이라이 도라이야 라이!
언니 진짜 완전 도라이 진짜.
이 도라이야, 이 축하해 도라이.
아우, 그냥 이 도라이 그냥 진짜
도라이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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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이래야.
진짜 맞지?
도라이.
아니, 도기쌤! 제가 왜 져요?
아까 나 드랍킥으로 때렸잖아. 그래서 나 삐진 거야.
아니, 도기쌤 사이코예요?
오키도키 도키. 그럼 놀다 가요. 아휴, 징계성 선수 언제 오나.
이거 목걸이 받아서 좋겠다. <laughs> 아, 어떡해요. 또라이 짓 많이 하셨는데 뒤져가지고.
괜찮아. 진 건 진 거니까. 하지만 다음 또라이 대결에서는 내가 꼭 이길 거야!
좋았어요. 그럼 같이 화이팅!
하는 기념으로 tension up 한번 할까요?
좋았어! Tension up!
예!
사이코의 또라이 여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정신 나가라 껴. <laughs>
친구들 안녕! 우리 급식걸즈 뮤지컬이 이월 십오일 십육일에 부천 시민회관에서 한대.
많이 많이 보러 와. 오면 우리랑 사진도 찍을 수 있어.
Oh yeah! 아, 빨리 급식 시간 됐으면 좋겠다.
야, 넌 등교한 지 얼마나 됐다고 급식 타령이냐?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그 얘기 들었어? 매주 토요일 서울 대학로에서 급식왕 개그 공연을 시작했대.
어? 그럼 실제로 친구들이 저희를 만나러 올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아.
그 공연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인터파크에서 예매하면 된대요. 어, 얼른 가봐야겠네. 어, 박봉쌤 벌써 예매하러 가시는 거예요? 밥 먹으러 가는 이유.
아이, 뭐야.
친구들 보러 안 오면 꼬집고 깨물고 할켜버릴 거야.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마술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언제부터? 지금부터 right now! 마술 보러 온 친구가 있어요. 짜잔! 이야, 구구쌤, 저 마술 보러 왔어요. 너무너무 기대돼요. 티마 봐봐, 여기 봐봐, 나를 봐봐, 마술 봐봐. 앙! 아, 많이 보러 오라고. 안녕.